안녕하세요. 저는 지푸콩TV 김지후입니다. 오늘은 롱보드를 처음 타는 친구들을 위해 제가 아빠한테 배웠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제가 잘 타지는 않지만 저의 카빙 모습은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는 한 팔로 내가 갈 곳을 가리키는 거예요. 내가 가고 싶은 방향으로 팔을 뻗으면 돼요. 두 번째는 몸을 낮춰서 타는 거예요. 다리에 힘을 줘서 살짝 구부리면 돼요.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내 보드를 발로 정확하게 끝까지 밀어야 돼요. 그리고 허리는 훌라춤 추듯이 움직이면 돼요. 제 목소리는 여기까지 녹음하고요. 나머지는 아빠가 만들 거예요. 뿅! 저기. <laughs>
Yeah, swag.
다운. 봐봐.
예.
Up은 일어서는 거.
어. 다운은
앉는 거.
앉은 거.
자, 도착했습니다. 고! 즐겁게 타보겠습니다. 고!
아빠는 근데 왜 많아?
아빠는 많이 없잖아.
뭐가?
지우는 선글라스 종류가 많은데.
지푸콩 TV. 여기가 발? 여기가 목이라고 하는 거야. 그렇게. 이렇게 해서 이렇게.
그 지우가 먼저 한번 가보면 안 돼?
헐.
아, 나 눈 감았어.
눈 감았어? 덥지? 이거 벗을까? 줘, 아빠 줘, 아빠.